난 곰돌이 해야겠다. 너 돼지 해라.
또 몰라.
상남자 특 skip함. 아 씨발 skip 안됨. Temple Quest.
템플 템플런 템플런.
예, 놀이공원. 근데 게임이 좀 구지네.
<laughs> 게임이 좀.
오 깜짝이야.
야, 우클릭 누르면 밀치기 돼.
어, 어 해봐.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.
떨어져 떨어져. <laughs>
진행하다.
진행하다.
진행하지. 어, 아직 활성화 안 됐다는데?
진행하다. 아, 그 저 루비 두 개를 찾아야 되나 봐. 어?
어디 어디 갔어?
나 죽었어.
아니 지랄하고 있...
죽으면 끝이야?
프레임도 좀 안 나와.
아니.
또 죽...
자씨.
또 죽었어? 아유 병신.
아, 이게 너 어디 있냐?
나 여기.
어, 저 있네.
어, 어, 어.
어, 뭐야? <laughs> 죽었어?
어 올라가는 길을 찾자.
어, 어떻게 올라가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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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세요?
오, 씨.
아, 여기 열렸다.
널, 널 본. 야, 롤러코스터 있다.
롤코 타실?
어, 롤코, 롤코 가자, 롤코.
너가 앞에 탈래? 같이 탈 수 있나?
아니, 너 앞에 타, 너 앞에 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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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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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.
잘 가.
아, 내가 한번, 아, 나 안 내려줘. 다 다시 시작.
오, 야, 저기 씨발 뭐 온, 왔는데? 니 밑에.
뭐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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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.
어? 아닌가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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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어, 아닌가? 어, 재밌니 그거? 아, 나 근데 방금 좆같이 생긴 미키마우스 새끼가 나 쳐다봤는데?
아, 그래.
어, 이제 너는 안 놀라 개새끼. 야, 여기 화살 날라오는데? 그냥 달려.
<laughs> 씨발, 오케이, 노.
어, 여기는 씨!
어, 어, 뭐야?
아!
아, 아, 아.
<laughs>
어, 살려, 살려, 살려.
아, 씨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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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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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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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괴물, 괴물.
와, 족가에서 생겼네. 야, 니 대가리 뚫렸어.
씨발.
Blow dart는 뭐야?
둘 다 촬영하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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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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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오, 뭐가, 뭐가, 뭐가.
아, 잡았다.
쥐가 있어? 오, 된다. 불을 지르다. 한 마리 태웠어. 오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쥐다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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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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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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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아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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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어, 독, 도끼를 주는데?
뭐야? 어? 드디어 조질 수 있는 건가?
아, <laughs>
씨, 이 새끼 바로 휘두르는가 봐, 미친 새끼. Only one shell pass. 껍데기가 통과한다고?
쉘은 그게 아니라.
아, 설마.
아, 설마. 나 죽여봐.
아, 아, 오징어 게임이야?
나 죽...
아, 도끼 들어, 도끼 들어.
오케이, 칼전. 우씨. 우씨. 아! 원숭이 유물?
어? 오, 씨, 깜짝아.
오, 야, 쟤 나왔다.
오오오.
쟤 캣냅 아니야? 아, 왜, 왜, 나, 나한테 와, 왜 나한테 와, 왜 나, 아!
아, 오!
어! 뒤에, 뒤에, 뒤라, 뒤라, 뒤라! 아, 조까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
함정 아니야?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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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닌 것 같은데? 제발. 아, 아,
와, 퀘스트 달성.
어? 야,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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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열어, 씨발. 어? 언제, 어디까지 와, 쟤?
저 어디까지 와?
지금도 와? 지금도 와?
어, 지금도 와, 지금도 있어.
지금도? 어, 어, 꺼져, 이씨.
어, 끝났다, 끝났다.
꺼지라고. 또, 또, 씨바 깜놀 있겠지, 또 여기서 이제 한번 다 알아, 스발러마. 나 이제 안 놀라. 또 어디서 튀어나오겠지. 그래, 이런 데서. 스발. Be careful. 어! 아!
<laughs>
어, 불 지팡이. 아바다가바! 오!
<laughs> 아, 뭐야, 어, 깜짝아, 씨야.
아바다가바!
야, 이 개새.
출발할게요.
그거.
어!
어.
아바다가바! 아바다가바! 아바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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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가라앉네.
오, 징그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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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<laughs> 뛰나? 여기? 뛰어오르나? 오, 그러네. 뽀잉. 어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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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공중부양. 어, 공중부양 지팡이. 아, 어, 이렇게 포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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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, 그, 그거네. 그건이네. 그거 포탈건.
오?
아, 아, 씨발.
<laughs> 야, 올라온 채로 들 수 있어.
아, 그래? 오! 오! 야, 개재밌어, 개재밌어. 아! 어?
어? 뭐야?
불 지팡이.
응? 어딨어? 어?
너랑 맞짱 뜨라는 건가?
야. 씨, 왜 이렇게 잘 맞춰, 미친. 일로 와. 씨, 뭐야, 그거. 그런 것도 돼?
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
아, 짜, 짜.
개새끼.
아.
개새끼. 죽어, 죽어, 죽어.
자, 탈출.
죽어.
탈출. 아.
죽어, 죽어.
탈출.
죽어.
아.
예. I'm winner. 조심해라. 야, 저기 쥐 돌아댕기는데? 우리 쥐한테 쫓겨야 돼.
쥐? 이런 씨.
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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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. 아, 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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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.
어,
오, 야, 저기 용. 오. 아, 방패로 막으면서 가라는 것 같은데.
아.
막아, 막아, 막아. 오케이.
어? 나 왜 죽...
에?
내가 막고 있어. 지나가. 지나갔니?
어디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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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이씨.
아니 이게 아이씨.
아, 병신. 뭘 어디야, 어디는 여기겠.
작은 물건을 던지세요?
아, 이걸로 다리 놓는 거네. 일로 가는 걸까?
아, 그런가 보네.
아, 그러네.
어? <laughs> 아니 님아.
<laughs> 아, 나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뭐 왜, 왜 죽은 거야? 뭐 뭐지?
아, 근데 이거 그냥 나 잠깐만.
네. 어? 아 그러네. 그냥 날아가면 되잖아.
이거 그거잖아. 그 카트라이더 비룡도. 빰빠빠.
<laughs> 아 내가 많이 죽긴 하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
아!
음. 좀 이상하다 뭔가.
어, 됐다. 올라왔다.
불 지팡이.
아, 그걸로 캔들 해봐. 됐다. 오, 누구야?
바뀌었어요?
어어어 어어.
어? 아 아무것도 안 보여.
캔들이 다 사라졌다. 이 캔들은 안 되나?
어우 시원해. 어 이게 게임이지.
야야야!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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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왜 왜 왜?
여기 여기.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. 캔들 놓고.
뭐야? 야 캔들에 박혔어.
아! 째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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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. 아! 아, 개 많이 했는데. 아.
맞나? 맞나?
어!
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 씨발.
아! 어우, thank you. 아래 내려가야 돼, 내려가야 돼.
야야야야 너 죽어 너 죽어.
어.
어 잡았다. 니, 니 템 이거 다 주세요. 야 우리 뭉쳐있으면 안 돼.
아, 깜짝!
와! 어, 또 살려. 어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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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알아 알아 알았어 사세요.
아, 씨발.
아 나한테 왔어.
왜 여기야?
입구에 있어.
어, 퇴마 된다, 퇴마 된다.
오, 오, 대마 된다. 이게 씨발.
어, 살아났다. 예.
어 깼다 깼다 깼어.
오. 생각보다 빨리 깼어.
우후.
퍼즐.
어.
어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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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오오오오오오.
뭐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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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 씨발 씨발. 잠깐.
아! 그냥 먹고 바로 튀자.
오케이 오케이.
뒤도 돌아보지 마. 씨발 이 새끼.
출구다.
그러니까 출구다. 튀어! 와.
와.